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네, 사실 명절 하면은 이게 애들 싸움이 아니에요. 어른들 싸움입니다.
아, 어른들이 싸우면 또 애들 간에 또 오묘한 그런 분위기가
그쵸. 있을 순 있지.
그 애들 싸우면 어른들 싸움 나고.
있다고요. 네.
그쵸. 그 방금 오지가 말한 딱 애들 싸움이 어른들 싸움 나는
음.
아, 그렇기도 하죠, 거꾸로.
그 내용이 담겨있는 영화.
아, 그런 영화예요?
자, 예, 어른들 말싸움의 끝판왕입니다.
아, 뭔가요?
대학살의 신.
네.
어우, 엄청
어, 너무 제목이 무서워요.
제목부터 강렬해.
<laughs>
어, 대학,
<laughs>
거창하죠?
대학살?
대학살.
막, 막 피가 튀고 이런 건가?
예방주사 치고 너무 강한데?
라는 생각이 들지만 그렇진 않고요.
대학살이요? 네네.
이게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연극인데 막 브로드웨이로 넘어가서 공연도 되고 한국에서도 공연, 연극 공연이
음.
어, 유명한가
있었어요.
아,
네, 유명합니다.
보다.
한국에서도.
결국에 영화화까지 이루어진 거고, 어, 영화는 이천십일 년 작품, 한국엔 이천십이 년 개봉했습니다. 아, 배우들이 쟁쟁해요.
음,
조디 포스터, 케이트
음. 아,
음.
윈슬렛 뭐 이런 쟁쟁한 배우들이 나오고, 맞아요.
아우, 엄마들이군요.
엄마들이고. 이게 연극이라고 말씀드렸다는 거는 공간이 굉장히 제한적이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한 집에서 벌어지는, 그리고 네 명의 배우가 나오는데 그 양쪽 부부가 나와요.
음, 음, 음.
그들이 그 네 명의 케미만으로 끌고 간 영화예요.
아, 벌써
어,
말싸움만으로.
기대가 되네요.
말로.
어, 어, 찰지겠다.
팔십 분짜리 말싸움이에요.
무서워.
음.
<laughs> 자, 영화가 시작되면은 처음에는 공원에서 시작을 해요.
애들 싸움이 거기서 나나요?
애들, 그쵸. 애들 싸움이 있습니다.
음,
근데 막 심각하게 치고받고 이런 건 아니고 막 시비가 좀 붙어서 아웅다웅하는 그런 느낌의 장면이 나와요.
음, 음, 음.
대사도 없어요. 그냥 멀리서 보여주거든요.
어,
그리고 갑자기 카메라의 시선이 집안으로 이동을 합니다.
네.
애들 사이에 뭔가 물리적 충돌이 있었고 충돌이 있었던 애들의 부모들이 만난 상황이에요.
음, 음.
아, 약간 서로 이렇게, 어, 어.
네. 그쵸. 일종의 합의가 필요해서 만난 거죠. 마준의 집에서 만났어요. 자, 부모들이니까 등장인물이 네 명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거 이름으로 구분하시기 힘들 겁니다. 네 명 얘기하면, 왜냐면 다
음.
그쵸, 헷갈려요.
외국어라서 부담을 제가 반으로 줄여드릴게요.
누, 누구 맘, 이렇게 해주세요.
네.
<laughs> 엄마들은 이름으로 부르고
응,
음,
아빠들은 누구 남편
그러죠.
음.
이렇게 하겠습니다. 책디 뭐 가게도 안 그려도 써있어.
네, 지금 펜 쥐고
<laughs>
<laughs> 준비했어, 지금.
있어요. 네, 펜 쥐고 있고요.
시선으로부터 이후에 생긴 습관.
네,
자, 피해자의 엄마.
음,
피해자의 엄마는 페넬로페입니다.
네.
페넬로페.
피해자 페넬로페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 작가인데 아프리카의 분쟁에 대한 책을 막 쓰고 있어요.
음.
대학살이네요.
캐릭터가. 그쵸? 아, 실제로 그 제목과 아마 연관이 있을 거예요. 정치적인 올바름이나 도덕적인 기준이 되게 높은 사람으로
어,
어, 어,
나와요.
불의를 잘 참지 못하는.
예, 그쵸?
예지력이 아주, 예, 빛을 발하네요.
어, 아, 오늘 아주 팽팽
네.
약간 꼭 장점만 아닐 수 있어요.
도네.
근데 개 난장판이 나온 영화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laughs> 자, 페넬로페의 남편, 피해자 아빠는 생활용품 가게를 하는 건데 뭐 좋은 게 좋은 거지 허허 약간 그런 스타일.
네. 음.
아,
그래서 결혼했네, 둘이.
예, 약간 실없는 농담도 하고 넉살 부리는 타입이에요.
음.
약간
음,
한쪽이 그래야 이런 이제 대학살의 신을 받아줄 수 있거든요.
뭐 그쵸. 어떻게 보면은 좀 쿠션 역할을 해줄 수도 있죠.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게 또 감성은 무딘 거야.
음,
어, 오히려 사람 답답하게 하는 스타일이 있거든요.
예, 그쵸. 예, 감성이 이제 예를 들어서 페넬로페는 굉장히 민감한데, 맞아요.
어.
그런 느낌이고, 이 부-, 둘이 부부입니다. 피해자의 부모예요.
네.
가해자의 엄마 이름은 낸시예요.
낸시.
낸시인데 금융 쪽 일을 합니다. 전문직이죠.
네.
어.
뭔가 이 사람의 캐릭터는 불편한 상황을 좀 피하려고는 하는데 자기가 나서서 막 적극적으로 또 정리한 타입은 아니에요.
그냥
음.
약간 수동적인 느낌인데, 근데
가만히 있는. 음,
음, 음.
그래도 뭔가 해결을 하려고 하는 사람의 그나마.
하, 해야 될 말은 또 하고.
어. 그래서 낸시가 있고, 낸시의 남편 가해자 아빠는 제일 뭔가 되게 불편한 사람으로 나오는데, 어, 시니컬한 스타일이에요. 막 이런 얘기를 막 해. 우리 애는 제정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laughs> 이런 얘기를
어머, 어머, 어머.
시니컬 약간 그 이상인데?
<laughs> 그죠. 무책임하죠, 되게.
어,
어, 그러네.
뭐 걔한테 사과를 받겠다고 하면은 당연히 사과해야 한다고 생각은 하는데 잘 해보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어, 그냥,
어, 그리고
남일처럼 자기 애기 일인데.
진짜 남일같이 말하네?
얘가 변호사인데 악덕 제약 기업을 변호하고 있어요.
아, 아,
이게 막 나와요, 중간중간에. 아무튼 캐릭터성을 부여한 거죠. 이런 식으로 뭔가. 자, 이렇게 네 명이 있습니다. 페넬로페와 낸시가 각자 엄마들이고 남편들이 나와요.
음. 어, 이제 좀 파악이 됐어요.
네.
네. 자, 이 네 명이 팔십 분 동안 말싸움을 하는 건데 처음부터 싸우진 않을 거 아니에요. 처음에 좀 사무적으로 좀 얘기를 해요.
또 이- 나름 예의도
예의 지켜서,
예, 예의 다 지킵니다.
지키면서, 아, 우리 그쪽 애가 때렸으니까 조금
그쵸. 예, 사-
음,
어쩌고저쩌고.
합의하에 뭐 이런 일이 있었고, 그 애들끼리 친하고 같은 동네 사는 것 같아요.
어, 어, 어.
왜냐면 막 어렸을 때 걔가 연극에서 무슨 역할 했잖아요. 뭐 이런 걸 다 나와요.
아, 동네 친구
어, 그치.
그쵸.
오래도록 같이
같은 공원에서
그러니까
알고 지낸?
또 싸운 거 보면은,
음, 부모끼리 친하진 않았지만 애들이 누군지는 다 알고 있는 그 정도예요.
음, 음.
그렇게 해서 뭐 잘 합의문 같은 거 작성하고 헤어지려고 하는데 서로의 신경을 긁는 한마디씩 시작이 되는 거야.
합의문 어. <laughs> 아, 딱 마지막에 한마디 더 얹어서 꼭 싸움이
아, 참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나요.
그걸 참아야 되는데, 그리고 문 앞에서 싸움이 나는 거야.
그걸 참으면 문제가 없어. 아, 정말
그렇습니다.
나가려고 하는데.
정말.
예를 들어볼게요. 피해자네 집에 모였어요. 페넬로페네 집에. 뭐라도 먹으면서 얘기를 하려고 이제 음료와 간식을 내오는데 그 간식이 페넬로페가 만든 거예요.
음, 음.
직접 만든 디저트.
음,
안 돼.
그쵸. 뭐 레시피가 누구 거냐 이런 스몰 토크을 막 합니다.
어,
맛있네요. 뭐 덕담도 오가다가 낸시가 아, 이번 일로 레시피도 하나 알게 됐네요.
어.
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페넬로페가 빡쳐서 우리 애는 앞니 두 개가 나갔는데요. 라고 하는 거지.
지금, 어.
어,
급사, 갑분싸 정말.
어, 진짜.
아,
그 앞에까지 마무리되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이게 한마디가 툭툭 나오는 거야.
아,
이제
근데 이게
기분이 싹 나빴구나.
시작됐네.
일종의 버튼이 눌린 거지,
어, 어,
음,
페넬로페도. 어쨌든 자기가 피해자의 엄마니까.
어,
음,
한쪽에서 이렇게 날을 세우잖아요? 그럼 반대쪽이 또 받아치는 거지.
어, 어.
수습하려다 말싸움하다 수습하려다 말싸움하다 과정이 반복이 됩니다. 예를 들어 너네 애가 우리 얼굴을 망쳤다 이런 얘기가 막 나와요.
응, 응.
어,
얼굴.
그럼 또 갑자기 변호사잖아. 그 가해자 남편은 가해자 가해
아, 그렇죠. 변호사죠.
아, 또
부모보다
아, 변호사죠.
변호사니까.
망쳤다고?
어.
또 이제 말꼬리를 잡고,
<laughs> 망친 건 아니지 뭐 이러면서 음.
그 표현에 대해서. 어.
그쵸. 애들끼리 뭐 화해하게 해야 되지 않겠냐. 아, 좋다.
음,
그런 건 다 얘기해. 또 이렇게 그러니까 싸웠다가 수습, 싸웠다가 수습이 나왔는데 애들끼리 좀 화해하게 합시다라고 하는데 그 자리에 부모가 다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해요.
음, 음,
음, 음, 음.
페넬로페는. 근데 이 변호사니까 엄청 바쁘잖아. 그래서 아, 난 못 올 것 같다고 하니까 또 그거 가지고 또 싸우는 거야. 그래서 아니 왜 굳이 부모가 개입을 하냐. 애들끼리 화해하면 되지. 뭐 이런 일이라든가.
음.
뭐 아무튼 그런 식으로 어긋나요. 둘 사이 어떤 요구 같은 게.
음, 음.
훅 달아올랐다가 우리 무명이니까 한숨씩 돌리고 수습하다가 훅 훅 왔다 갔다 왔다
갑자기 이게 현타가 오나 보다.
어.
갔다 되게 오락가락해요. 그래서 보면서 되게 점점 저도 빡쳐 올라오는 거예요.
언제 화해하는 거야?
<laughs> 부글부글.
<laughs> 언제 이 싸움은 끝나는가?
그 과정에서 또 이 변호사 남편, 가해자의 아빠는 계속 전화가 와요. 너무
아,
아,
바쁜 거야. 너무 바쁜데 이 사람이 통화 내용이 다 들릴 거 아니에요.
바빠, 바빠. 음.
통화 들리는데 딱 봐도 나쁜 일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쵸. 아, 어.
불법은 아니지만. 그러다 보니까 걷잡을 수 없이 계속 싸움이 번져가는 거예요. 자, 혹시 이런 상황에서 뭔가 스탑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팁 같은 걸 혹시 둘은 가지고 있나요?
스탑.
글쎄요.
아우, 답이
없지. 답이 없어요, 사실.
어. 그
음.
없어요.
자리를 사실 파는 게 제일 좋잖아요.
예.
제가 봤을 때 그쵸. 딱 그거야.
감정적으로 이렇게 올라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거는 빨리 헤어지는 게
어, 내일 다시
어, 맞아,
정답이야. 어, 그래.
얘기합시다가 되는 게 사실
맞아.
그래서 사실 그리고 저녁에 다시 얘기하자.
좋을 수도 있어.
애들, 애들 데리고 만나 이렇게 하는데
어, 어,
음, 음.
여기서 양보하지 못하는 게 페넬로페인 거야.
어, 어, 어.
아빠도 와라, 저녁에. 근데 낸시는 내가 애랑 올게요.
음,
잘 이렇게 어떻게든
굳이 뭐,
애
하려고 막
예.
아빠는, 음, 음, 냅둬요.
그래서 그치. 이거 계속 가지고 이거 싸워요. 근데 또 이제 그러다가 또 어떤 사건이 벌어져 잠깐 이제 부부들끼리 있는 시간이 있어요. 넷이 같이 있다가
어,
어, 작전 회의
그럼 또 서로 뒷담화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같이, 진짜.
그러면 또 더 결의에 찬다니까요.
<laughs> 그쵸.
서로 상승작용이 있어가지고.
음,
그래서 다시 모여 정리를 하려다가 이제 또 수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낸시가 가장 그래도 수습하려고 했던 가해자의 엄마 낸시가 뭔가 하려고 하다가 갑자기 여기서 아예 또 이 라운드를 시작을 해버리는 거야. 근데 애가 왜 때렸겠어요? <laughs>
아, 마치 쓰렸으니까 일단.
미울만 하니까 때렸겠지.
또 서로
아,
또 그런, 아, 또,
애의 잘못을 막 끌어올려서 검토하기 시작을 하고 뭐, 하, 막 또 똑같은 방식으로 싸우는 거예요. 문제는 여기서부터 이 라운드라 그랬잖아요. 전선이 갈라집니다.
음, 음.
그러니까 전선이 어떻게 분화되냐면 원래는 피해자의 부부, 부부팀
부부팀 아니에요? 어.
어.
부부팀이었는데 이게 서로 각자 문제가 있는 부부들이었던 거야.
아,
아, 편을 드네.
그래서 <laughs>
다른 부부의 그,
그래서 갑자기 아내들끼리 편들어서 남편들을 욕하고 <laughs> 남편들끼리 아내를
아, 손대결로.
아,
비꼬고 그러면 왔다 갔다 하다가 셋이서 한 명을 욕하기도 하고 아무튼 그 난리판이 벌어진 거야.
어. 아, 계속 편이
아,
예.
이렇게.
왜냐면 아무도 여기서 도덕적으로 제일 우위를 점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야.
하.
그게 또,
음.
예.
또, 그렇죠.
그래서 다들 뭔가 시비 걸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없어요, 집에.
이 모든 과정에 아이들은 어디가 있나요? 어디 갔어?
<laughs> 집 밖에 학교 갔겠지 뭐.
놀고 있는 거 아니야?
아, 손잡고 놀고 있을 것 같아. 편안, 평온하게.
그치. 그러다가 달아오르잖아. 빡치잖아. 그러니까 술까지 먹기 시작해.
아, 난장판.
와, 진짜 이제
걔 난장판이에요, 진짜.
예, 생난장판이
전입가경. 어,
음,
벌어지고 술 먹으면 뭐 아무 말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니까요, 또.
그러다가 또 서로의 문제에 대해 상담을 막 해줘 또.
어.
그러니까 끝은 뭐냐면 굉장히 뭐야 이게 할 정도로 의미 없는 서로 간의 어떤 그런 대화가 오가다가 엉망진창인 가운데 마지막 대사, 이거 스포일러도 아니에요. 아, 정말 인생 최악의 날이다. 이 대사와 함께 부모들의 싸움판이 끝나요.
<laughs> 그냥 끝.
안 보여줘, 그 뒤는.
음,
그 암전하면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어,
그 다음 장면이 뭐냐면은 애들이 나와요.
어,
애들이 나오는데 예, 어떻게 이들이 지내고 있는가 이거를
어. 싸웠던 애들.
음, 음,
비춰주면서 끝나요. 그래서 이거는 보시면 됩니다. 이거 사실 길지도 않고 뭔가 그냥 막 엄청 설명이 필요한 영화도 아니고 정말 딱 팔십 분짜리 어른들 말싸움을 딱
음.
어,
이렇게 보여주고 근데 그 말싸움의 의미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마지막 장면을 딱 보여주는 그런 영화고요.
음.
이 제목이 대학살의 신이잖아요. 아까 처음에 이제 오지가 지적했지만 <laughs> 아프리카의 그 유혈 사태 같은 그런 것처럼 막 유혈 사태라는 게, 어, 꼭 그렇게 분쟁 지역에서 총칼만 가지고
아프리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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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어나는 게 아니다.
어, 진짜 피가 아니라, 아이,
벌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일종의 도심의 한가운데서 소위 교양 있는 사람들,
어,
음.
전문직이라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어떤 본성이 있는가. 그런 사실 한 번만 참으면 되는 그 한마디들이 계속 이 팔십 분짜리 말싸움을 이어가거든요.
응, 응. 그치.
솔직히 팔십 분짜리 말싸움 해본 적 있어요? 없죠.
너무 힘들 것 같은데? 팔십 분?
어떻게 사람이 팔십 분이나 싸워?
막 해본 적 있을 것 같은데, 살면서.
아, 그래?
어, 안 해봤을까?
아, 그렇게 오랫동안 말한 적은 없-
한 시간 이십 분 동안 싸워봤다고.
어, 통화 끝나고 났을 때 찍혀있는 시간 보고 막,
아, 싸움의 통화.
아, 그럴 수 있지. 아무튼 뭐 그렇게 건드리면 폭발하는 지점들이 누구에게나 있고
음, 그럴 수 있지 않나요?
음,
음,
그 지점들을 계속 서로서로 버튼을 눌러가면서 싸우고 있는 거야.
음.
혹시 뭐 그런
음, 음.
그치.
나, 거- 나 이거 건드리면 폭발한다 이런 거 있어요?
폭발을 잘 안 하는데.
음.
근데 그런 건 있죠. 내 기대가 배반됐을 때 그 두 배로 그 데미지가 오는, 원래
아, 아, 그치, 그치.
음,
그냥 느꼈을 불만보다 내가 기대했던 어떤 대답이나 이 사람의 본성이 아닌 모습을 봤을 때,
음, 음, 음.
음,
그러면 너무 화가 나죠.
그게 또 연인들이 연애 시작한 다음에 처음 대판 싸우게 될 때가 보통 그럴 때가 많죠.
어, 그쵸. 와장창 깨지는
예.
어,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직 서로의 밑바닥을 보지 않은 상황에서 이제 어, <laughs> 이런 얘기까지 한단 말이야?
음, 어, 이게 바닥인가? <laughs> 이런 거죠. 어,
뭐 그런 느낌. 그래서 이제 앞에 오프닝에서 소개한 김민철 작가의 어떤 맥락도 이제 그런 부분이 들어갔던 것 같고, 좀 아무튼 온갖 것들 꼬투리 잡히고
그쵸, 연인들의.
음.
그 버튼 같은 것들이 누구에게나 있다는 거죠. 저 같은
그쵸.
음, 뭔가요?
경우는 제가 부모님이랑 싸운 거는 쓸데없는 일 하지 마라. <laughs> 쓸데없는 일 하지 말고 고시봐라였거든요.
어,
대학교 가자마자.
고시 외에 다른 건 쓸데없는
와,
고시라니.
일입니다.
정말 제가 교사가 되고 싶어서 사범대에 갔는데 그게 되게 고등학교 때부터 꿈이었어요.
음,
지금 안 하고 있지만.
음,
꿈은 변하니까.
네. 근데 대학에 진학하자마자 하자마자부터 부모님이 왜 쓸데없이 그런 거 하지 말고 뭐
음, 고시 봐라.
고시를 봐라.
교육 교육 동아리 이런 거 하지 말고
음.
<laughs> 고, 고시망치를 자꾸 휘두르셨군요.
고시봐라 하니까 와 정말 명절 때 제가 그래서 명절 때 왜 안 가냐면 일 학년 대학교 일 학년 때 추석 때 온 가족들이 있는데 그거 가지고 대판 싸운 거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은 쓸데없는 게 아니다. 너무
음,
아,
의민이라고 있는데 이제 부모님이 그거를 일종의 폄하를 하신 거죠.
어, 어,
그래서 대판 싸우고 아 그 다음에 또 잘 다 화해하고 다 하게 되긴 하는데 그게 트라우마로 남는 거예요 저한테.
어, 어,
그래서 이 명절 스트레스라는 게 사실 오랜만에 만난 가족들이 많잖아요.
고시 봐라. 음,
자,
음.
맞아요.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 안 되는 버튼들이 있는데 그걸 자꾸 누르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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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모르니까.
모르고 맥락, 이
<laughs>
맞아.
사람 관계의 맥락이 또 끊겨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 다 덕담이랍시고 해요. 뭐
맞아, 맞아.
어,
오촌 당숙 뭐 이런 분들이 아이고 그럼 결혼해야지 뭐, 뭐 이런 거
맞아.
어, 몇
맞아.
시작해서 뭐
살이지? 이렇게 시작하죠.
그러니까 괜히 할 말 없으면 꼭
그쵸.
응.
그런 얘기들이 나와요.
취준생이면 취업, 취업은 언제 하니?
어.
대학원생한테 논문은 언제 쓰니?
어,
<laughs> 뭐 이런 거.
전, 저는 살쪘다 소리도 대놓고 들었어요.
아 진짜 토하겠다 진짜.
이렇게 다 모여있는데 제가 그렇게 뚱뚱하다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근데 제가 실제로 그때 살이 좀 쪘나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맥락에서 할머니가 갑자기 아, 오지는 살 좀 찐 것 같다?
음.
이러니까 또 옆에 멋모르, 어, 멋모르는 오랜만에 오신 친척 이제 남자분이 그러게 깔깔깔 이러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버튼.
그래서 내가 아, 이렇게 올라가지고 제가 어른한테 되게 잘하는 스타일인데 표정 관리가 안 되더라고요.
아 그치.
그래서 지- 집에 가서 엄청 또 먹었죠.
그치.
잘 눌렀구나 그래도.
그럼 이제 송편
<laughs> 집에서
어, 아, 전,
지워?
엄청 먹었어.
전 눌러, 어, 전 폭발하지 않아요, 쉽게. 어. 아, 진짜.
난?
저는 폭발하는 경우도 저도 많이는 없는데 그냥 저는 하지 마라는 말이 되게 싫은 것 같아요.
암튼, 예.
뭔가 내가 계획한 일에 대해서 어, 아, 나 이거
하지 마. 어.
음,
하려고 이거 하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 아, 하지 마. 어,
의지를 꺾어.
어, 맞아, 맞아. 그런 사람도 있어요.
하지 마. 뭐, 하지 마. 근데 쓸데없는 일이라는 거랑 되게 맥락이 비슷한 것
어. 음.
그치.
같아요.
음,
그거 쓸데없으니까 하지 마를 줄여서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그래.
그냥 그냥
맞아.
음, 그쵸.
살던 대로 살아. 약간 이런 느낌의 의욕을 꺾는 말?
음,
음, 맞아.
거기에 좀 많이 화가 나는 것 같아.
음,
그런 버튼들을 서로는 알고 있어요. 보통 교류가 있는 사람들은. 근데
음, 음, 음.
음.
교류가 끊긴 상태에선 잘 모르니까 <laughs> 자꾸 눌러대는 거지.
그쵸. 어.
그래서 명절에 싸움이 나는구나.
버튼인지도 모르고.
음.
네, 그래서 명절에는 그런 버튼을 누르지 않는 게 되게 <laughs> 중요하다.
근데 누르지 않기 위해선 사실 아무것도 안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어, 어, 사실
아니면은 평소에 연락 자주 하는 게 사실 제일 좋긴 하고,
어, 어떤
제일 좋은 관계를
어,
상태인지.
유지하면 되는 게 어려우니까.
그리고 내가 이것을 물어보는 것이 되게 상대방한테 어떤 느낌일지를 생각을 해보고
음,
그치,
말을 하는
음.
한 번만 생각해도 걸릴 수 있답니다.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예방주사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추석. 음. 대학살 방지.
대학살의 신.
대학살의 신 왓챠에 있습니다.
책플릭스.